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믿음의 영적 거장들의 삶을 보게 되면 한결같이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충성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 가지 환경 때문에 이렇게 바뀌고 저렇게 바뀌는 것이 아니라 초지일관 성실하게 하나님께 충성을 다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온전하게 앙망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 거장들의 삶의 모습을 보게 되면 남다른 열정이 있어요. 남다른 특별한 그 모습이 있다는 거죠. 그들은 한결같이 그들이 추구했던 삶의 목적과 삶의 이유가 늘 언제나 하나님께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힘이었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구원이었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피난처였고, 하나님이 그들의 인생의 노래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한결같이 믿음으로 살아갔던 그 거인들의 삶은 향기가 있습니다. 또 믿음의 후예들이 본받고 따라갈 수 있는 그런 본보기가 있고, 또 우리가 가야 할 삶의 방향성을 제공하는 이정표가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다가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을 보세요. 감옥에 있을 때 빌립보 교인들이 걱정을 했어요. 저러다가 병들어 죽는 거 아닌가? 저러다가 감옥에서 죽는 거 아닌가? 감옥에서 풀려나도 혹여라도 참수되는 것은 아닌가? 이렇게 저렇게 고문을 당하면서 또 만신창이가 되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바울 선생님이 너무나 걱정이 되었어요. 근데 바울 사도는 되레 빌립보 교인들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살든지 죽든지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기를 바라노다. 그렇게 고백을 하더라는 거예요. 사나 죽으나 자기는 그리스도의 것임으로 인해서 내가 감옥에서 풀려나 살게 되면 성도들을 만나는 또한 기쁨을 누리게 될 것이고, 내가 감옥에서 풀려나지 못해 죽게 되면 그렇게 그리워하고 보고 싶었던 주님을 만날 수 있으니 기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삶의 아름다운 고백을 남겼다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신앙의 여정길을 가면서 신앙의 거인들의 그 모습을 보게 되면 향기롭습니다.
깊은 묵상이 이렇게 올라오게 되어 있어요. 아, 이런 삶, 왠지 모르게 나하고 이렇게 굉장히 거리감이 느껴질 만큼 그런 위대한 삶을 산 것 같지만 그들의 목적은 단 하나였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었다는 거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그들이 고비고비 넘었던 그 수많은 고난과 난관들을 헤치고 태산과도 같은 그런 거대한 문제들과 영적 싸움 앞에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그 모든 난관들을 돌파했다는 거예요. 사실 믿음의 거장들이라고 하여 우리와 성정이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거장들도 하나님이 잡아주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지 않으면 얼마든지 무너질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었고, 얼마든지 믿음을 다 상실해버릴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순간순간 항상적으로 하나님과의 거리를 좁히기 위해서 분투했던 삶이 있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보게 되는 갈렙의 모습도 마찬가지였다는 거예요. 갈렙의 모습을 보게 되면 굉장히 향기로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향기로운 믿음의 거장들의 모습은요, 한결같이 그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성취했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보게 되는 본문에 충성이라고 하는 단어가 반복해서 등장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충성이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에서는 말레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충만하다, 가득 채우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어요. 이게 물론 신약에 오게 되면 이 충성이라고 하는 것이 믿음과 동일한 의미로 사용되는 용어입니다. 하나님 앞에 충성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 앞에 성실했다라고 하는 표현으로 나옵니다. 또 다른 표현으로 뭐라고 나오냐면 온전히 여호와를 쫓았다라고 하는 표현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충성했던 삶의 모습. 그런데 충성이라고 하는 그 모습은요, 여러 가지 다양한 모습으로다가 충성에 대한 깊이와 넓이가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런데 이 갈렙의 충성의 바로미터는 자신의 생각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자신의 감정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자신의 환경에 따라서 이렇게 저렇게 바뀌었다는 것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뭐예요? 항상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 충성에 대한 기준점이 됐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내용을 보게 되면 이제 요단 서편의 가나안 땅을 분배하는 그런 대목입니다. 이 분배 과정에서 유다 지파라고 일컬어지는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기럇 아르바라고 하는 땅을 분배해 달라고 요청하는 장면인 거예요. 그런데 이 기럇 아르바라고 하는 땅을 자신의 땅으로 달라고 하는 것은 뭔가 이 갈렙이 사령관으로서 어떤 특권 의식을 표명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뭔가 자신의 나이가 85세가 되도록 그렇게 하나님께 충성하였고 이스라엘 공동체에 충성하였음으로 인해서 전관 예우를 해달라고 하는 장면이 아니라는 거예요. 기럇 아르바라고 하는 땅을 요청하는 것에 대한 근거가 있다는 겁니다. 그 근거가 오늘 말씀 가운데 등장을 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 가운데 9절을 보시면 이렇게 이게 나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9절을 보시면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하나님께 충성하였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하사하시는 땅, 믿음의 백성들이 밟는 땅은 그 밟은 족속의 땅이 될 것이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에 근거하여 기럇 아르바라고 하는 땅을 달라고 요청하는 거예요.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다가 뭔가 이 땅이 대단해서 이 땅이 뭔가 다른 땅보다 옥토의 땅이라고 해서 이 땅을 요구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기럇 아르바라고 하는 땅은요, 오늘 말씀 가운데 본문에도 등장하지만 거인들이 살고 있었던 땅입니다. 가나안 땅에서도 최고 거인들이 살고 있었던 땅, 아낙 자손들이 살고 있었던 기럇 아르바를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기럇 아르바라고 하는 아낙 거민들이 살고 있었던 땅은요, 애초에 이 가데스 바네라고 하는 지역에서 모세가 12 정탐꾼을 파송하면서 정탐 보고를 들었잖아요. 그죠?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이 정탐 보고를 통해서 가나안 땅 정복에 대한 비전 전망을 듣잖아요. 그죠?
이때 10명의 정탐꾼이 가나안 정복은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부정적인 진단을 내립니다. 그 진단을 내릴 수밖에 없었던 기준이 뭐예요? 가나안에는 거인족들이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 아낙 자손들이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상대가 되지 않기 때문에 가나안 땅이 비록 젖과 꿀이 흐르는 그런 옥토일지 몰라도 이 땅을 이스라엘이 정복하기에는 불가능합니다 라고 그렇게 현실을 직시한 현실 그대로의 상황 보고를 했다는 거예요. 10명의 정탐꾼이. 그런데 우리가 익히 알고 있듯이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떤 보고를 했습니까? 그 땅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복해야 할 땅이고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가능성으로 긍정적인 비전을 제시했어요. 근데 아무튼 10명의 정탐꾼이 보고했던 것은 또 부정적인 어떤 그 비전 전망을 얘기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이들은 거인족이었다는 거예요. 거인족. 근데 창세기를 보시게 되면은 이 아낙자손들은 누구의 후손이라고 나와 있냐면 네피림의 후손이라고 나와 있어요. 네피림의 후손. 네피림이라고 하는 단어는 대장부들입니다. 싸움에 능한 전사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낙자손들은 네피림의 혈통을 이어받은 족속들인데 한마디로 말하자면은 전쟁에 능한 전사자들의 족속이 바로 아낙 족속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겨우 출애굽한 백성인데 그들이 언제 뭐 무기를 준비했습니까? 아니면 전력의 전쟁의 전법과 병법을 준비했겠습니까? 아무것도 갖춰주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가나안의 전쟁에 능한 이 대장부를 상대한다라고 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 대다수가 이 가나안 전쟁에서 실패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부정적인 견해를 제시할 때 여호수아와 갈렙이 아무리 긍정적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대한 비전을 제시해도 불가능한 현실은 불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이 들고 일어나 여호수아와 갈렙을 돌매질해서 죽이려고 했지 않습니까? 이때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합니까? 믿음으로 극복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생명을 걸어서 약속의 땅을 성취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열정과 비전을 제시한 거 아니에요.
그 땅을 달라는 거예요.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벌벌벌 떨었었던 그 이유와 근거가 되었었던 이 기럇 아르바 아낙자손 이 거인족들이 살고 있었던 그 땅을 달라는 거예요. 그 땅을. 그 땅을 분배의 상황 가운데 자신의 땅으로 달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이 갈렙이 자신이 살아왔던 또 자신이 지금까지 생존했던 이유와 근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근거와 이유를 얘기하고 있냐면 10절 보시면 자신이 지금까지 생존할 수 있었던 삶의 근거가 있었다는 거예요. 후반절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45년 동안을, 그러니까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 정탐꾼을 파견할 때 갈렙의 나이가 오늘 7절에도 등장하는데 40세지만 지금 45년이 지난 시점인 거예요. 85세가 된 시점이에요. 다시 말씀 그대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 45년 동안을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 나이가 85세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탐꾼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고 광야 노정의 삶을 37, 8년 정도 거닐었잖아요. 그죠? 그리고 가나안 7년의 전쟁을 치렀던 시점에 85세가 될 때까지 자기가 살 수 있었던 근거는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왜 출애굽 도정에서 광야 생활을 할 때 부정적인 견해를 보고했던 1세대들은 다 죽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겠노라고 말씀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에 대한 모든 책임성을 갖고 있었던 모세마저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출애굽 1세대들 중에 유일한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누구예요? 여호수아와 갈렙이었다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거점 전쟁을 다 승리로 장식할 때까지 하나님께서 갈렙의 생명을 지켜주셨다는 거예요. 자기가 살아가는 삶의 이유가 하나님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근거해서 자기가 이렇게 치열하게 삶을 살 수 있었다라고 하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미완의 과제가 남아있는 거잖아요. 그죠? 이 기럇 아르바라고 하는 땅에는 거인족들이 있다는 거예요. 가나안에서의 거점 전쟁은 다 승리로 장식했지만 가나안 각 지역적인 그 성에 살고 있었던 거민들을 쫓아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열 정탐꾼이 보고한 대로다가 이 거인족들 때문에 가나안 정복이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얘기를 했잖아요. 그죠? 여전히 미완의 숙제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겨져 있는 거예요. 이 숙제를 누가 풀겠다는 거예요? 갈렙이 풀겠다는 거예요. 나이가 몇 세인데? 85세인데. 지금 이 갈렙은요, 자신이 망령된 객담을 하고 있는 게 아닌 거예요. 그냥 자신이 그동안 살아왔던 어떤 그런 사령관으로서 분투했던 삶에 대해서 뭔가 도취되어서 뭔가 말하고 있는 발언이 아니라고요. 그 땅을 어떻게 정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실제 근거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11절, 12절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11절, 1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시작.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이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자, 기럇 아르바를 정복할 수 있다는 대전제가 뭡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이라고 그렇게 대전제를 깔고 있는데, 이 대전제는 갈렙이 그냥 상상 속에 상상력을 동원해서 그냥 아니면 일관되게 습관적으로 고백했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이라고 하는 고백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더 대전제를 제시할 수 있는 근거는 뭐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따라서 지금 이 산지를 내게 달라고 하고 있어요. 지금 내가 저 땅에 살고 있었던 아낙 자손을 쫓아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언제? 지금. Here and now, 지금. 옛날에 내가 이랬는데, 왕년에 이랬는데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아, 40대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했는데가 아니라는 거예요. 45년이 지난 85세 지금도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내가 약속대로 예나 지금이나 초지 일관되게 성실하게 살았음으로 인해서 그 약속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이 함께 하실 거라고 하는 확신을 표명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게 히브리서에서 얘기하고 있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를 성취하고 증명해낸 사람이 누구라는 거예요? 갈렙이라는 거예요.
85세면은 어떻게 돼야 되는 건가요? 85세. 제가 그 연세를 살아보지 않아서 모르겠습니다. 이 중에는 그 85년의 인생을 살아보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죠? 85년 정도 인생의 여정을 살면 어떻게 될까요? 이미 다 육신이 많이 사용되었기 때문에 닳고 닳았지 않았겠습니까? 그죠? 육신 자체가 이런저런 다 고장날 대로 다 많이 고장났을 거 아니에요. 그죠? 갈렙이라고 하여 육신이 그렇게 건강했겠습니까? 물론 건강하다라고 성경은 표명하고 있지만 그 육신의 건강함은 아닐 거예요. 뭡니까? 열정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뭔가 자신의 삶에 도취되어 열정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자기가 봐왔잖아요. 광야 노정의 삶을 통해서 봐왔고요. 7년간의 가나안 대전쟁의 그 서사를 통해서도 봤어요. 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치열하게 충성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봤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의 역사를 그가 경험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럇 아르바에 있는 아낙자손이라고 하는 네피림의 후손이라고 하는 이 대전사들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가능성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전쟁의 결과는 15절에 나와 있습니다. 15절에 14절, 15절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14절에 전쟁, 15절에 전쟁이 이제 끝났는데 14절 보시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다. 그래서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이 기럇 아르바에 있는 아낙 자손을 쫓아냈다는 겁니다. 근데 사랑하는 성도들, 저는 여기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하나 주목할 점들이 있어요. 어떤 것을 주목할 점이냐면은 이 지금 갈렙이라고 하는 사람의 출신 성분이라는 거예요. 갈렙이라고 하는 사람은 오늘 성경 본문에 유다지파의 후손이라고 나와 있지만 실상은 유다지파의 순수한 혈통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창세기를 보시게 되면 오히려 야곱의 12아들 중에 하나였던 유다지파의 후손이 아니고 오히려 야곱의 쌍둥이 형이었던 에서의 후손인 것을 알 수 있어요. 에서의 후손이에요. 에서의 후손. 이방 족속의 후손이라는 겁니다. 이방 족속의 후손이 어떻게 믿음의 대열에 합류할 수 있었을까?
오늘 그니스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니스라고 하는 얘기. 14절에도 얘기하고 있고요. 6절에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니스. 그니스 족속, 그나스 족속은요, 창세기를 보게 되면은 유다 지파하고는 관련이 없어요. 이방 족속이란 말이죠. 그죠? 근데 여러 가지 전쟁의 상황이나 아니면 통혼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나 아니면 전쟁의 노예의 상황을 통해서나 아니면 피난살이의 삶을 통해서나 아니면 여러 가지 기근의 상황 가운데 서로 이렇게 동고동락하면서 함께 지나면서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유다 지파로 자연스럽게 편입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갈렙의 조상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가 믿음의 거장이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유다 지파의 후손이라고 일컬어졌던 유다 지파에 합류하고 있었던 갈렙이 애초부터 유다 지파의 혈통이 아닌데 왜 그를 주목할 수밖에 없었겠습니까? 그가 하나님 앞에 충성했음으로 인해서. 라헬이라고 하는 여인도 그렇고 다말이라고 하는 여인도 그렇잖아요. 마태복음 1장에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를 이어가는 여인들은 다 하나같이 뭡니까? 이방 족속들이에요. 마리아를 제외한 나머지 다섯 여인들이 기구한 인생을 살았던 여인들이 이방 족속들이었다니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다윗의 고조 할머니 룻도 이방 족속이 모압 여인이었단 말이죠. 그죠? 그런데 이렇게 이방 족속들 중에 유독 믿음의 거장이 될 수 있었던 사람들, 믿음에 충성되어 믿음의 신실한 이력을 남겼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하나님께 충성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성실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를 성취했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 존재들이 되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런데 이 기럇 아르바를 뭐라고 개명했습니까? 헤브론으로 개명을 했어요. 누가? 갈렙이. 근데 헤브론이라고 하는 이 지명을 통해서 우리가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이 헤브론은 우리가 나중에 창세기를 꼼꼼히 보시게 되면은 아브라함이 예배의 제단을 쌓았던 세 번째 장소가 바로 헤브론이라고 하는 지역이에요. 이 헤브론 지역에 아브라함의 무덤이 있고 이삭의 무덤이 있고 사라의 무덤이 있고 리브가의 무덤이 있어요. 어디가? 이 헤브론이. 헤브론이 나중에 다윗이 이스라엘의 통일 왕국을 세우는 전초 기지로서의 지역이기도 하지만 아브라함이 우리 하나님의 예배의 제단을 쌓았던 이 장소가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을 앙망하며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렇게 하나님을 경배했던 장소가 바로 이 헤브론이었어요. 헤브론에서 이 다윗이 우리 하나님께 예배의 제단을 쌓고 통일 왕국을 준비하는 제단이 바로 헤브론이었다는 거예요. 믿음의 전신들이 우리 하나님께 예배의 제단을 쌓았던 곳이 헤브론이었고, 믿음의 후예가 예배의 제단을 쌓았던 곳이 헤브론이었다는 거예요. 이 약속의 장소를 축복으로 누렸던 사람이 누구라고요? 갈렙이라고요. 갈렙은 유다 지파예요. 다윗의 조상 중에 전신이 누굽니까? 유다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께 충성하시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것도 성실하게 일관되게 충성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를 성취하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믿음의 주인공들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